마지막 절 십이 절까지. 구약성경 팔백십구 면입니다. 시편 이십육 편 일 절로 십이 절 한 절씩 받겠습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요동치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마음을 단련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였사오니 간사한 자와 동행치도 아니하리이다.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무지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단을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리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이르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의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거하는 곳을 사랑하오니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저희 손에 악득함이 있고 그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오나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구속하시고 긍휼히 여기소서.
내 발이 평탄한 데에 섰사오니 회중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 동안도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며 또 저희들을 복된 자리에 불러주셔서 이 한 시간도 주님 앞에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며 날마다 우리 모두에게 은혜로 충만케 하시고 말씀으로 풍성하게 채워주심으로 우리 남은 여생도 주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과 또 주님의 사랑 가운데 살아갈 수만 있도록 은총으로 충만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만이 영광을 받으시고 머릿속인 저희들에게 말씀을 통해서 갈 바를 정하게 하시고 주의 진리 말씀을 옳게 분별할 수 있도록 친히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모든 것들을 주관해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치유받게 하시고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로 충만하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음,
말씀 제목 따라하겠습니다. 내가 주의 계신 집과
내가 주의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거하는 곳을
주의 영광이 거하는 곳을 사랑하오니
사랑하오니, 그런 제목입니다. 주변 다 나와 있지 않지만 길어서. 자, 많은 분들이 이 시편 이십육 편을 예배와 관련된 말씀으로 봅니다. 예배의 말씀이다. 그 이유는 뭐냐면 성전과 관계된 말씀을 하기 때문입니다. 성전과 관계된 말씀. 특별히 육 절과 팔 절 말씀 보시면 성전을 배경으로 하신 말씀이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 시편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어떠한 삶을 살 것인가? 또 하나님께 바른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인가?
관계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성전 중심의 삶을 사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성전 중심의 삶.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성전 중심의 삶.
성전 중심의 삶.
오늘 본문 말씀 육 절, 팔 절 보시면 그런 말씀을 잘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단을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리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이르다. 여호와여, 내가 주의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거하는 곳을 사랑하오니.
아멘. 자, 그 말씀은 성전을 삶의 중심에 두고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을 잘 보여주지 않습니까? 항상 그 사람의 삶의 중심이 성전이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자신의 무죄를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손을 씻고 주의 단에 두루 다닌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손을 씻는다는 말은 시편 이십사 편 사 절 말씀 보니까 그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치 아니하는 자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죄가 없음을 뜻하는 표현입니다. 손이 깨끗하다는 말은 죄가 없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런 같은 내용들이 구약성경 출애굽기 삼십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 보시면 나타나고 있거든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너는 물두멍을 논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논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론과 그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화제를 여호와 앞에 사를 때에는 그리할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아멘. 자, 구약의 제사장들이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제단에 나가기 앞서가지고 뭐합니까? 손을 씻는 것입니다. 물두멍에서 손을 씻습니다. 그것은 바로 죄 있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 나가는 반드시 이처럼 자신을 살피는 게 필요합니다. 자신을 살피는 것. 내가 한 주간 동안 잘못한 것은 없는지 자신을 살피는 게 중요합니다. 죄를 졌으면 주님께 회개하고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피면서 주 앞에 나오는 것들이 무엇보다 필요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주의 단은 바로 성전, 성전의 성전. 그래서 팔 절 말씀 보시면 이 성전을 주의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거하는 곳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사랑한다. 주님의 영광이 거하는 곳을 내가 사랑한다. 이 성전을 사랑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건물이 아름답기 때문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기 때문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대한 사랑을 드러내는 것이 어떤 건물 자체의 아름다움을 사랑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늘도 마찬가지 아니, 아니겠습니까? 어떤 건물의 화려함, 어떤 시스템, 예배 구조, 잘 되는 것들, 조직들, 이것을 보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영광이 있는 곳, 머물고 계시기 때문에 그것을 바라보시며 나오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영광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하시고 영광이 거하는 것을 내가 사랑한다, 성령을 사랑한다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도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이 계신 곳을, 성전을 사모하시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건물을 보러 온 거 아니었습니까? 이 목사를 보러 온 것도 아닙니다. 성전이 삶의 중심부에 있음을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곧 하나님이 그의 삶의 중심에 있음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중심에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 삶의 중심에 있는 게 중요합니다. 나의 삶의 모든 것들에 하나님이 우선되고 하나님이 중심이죠. 성전이 중심 아니겠습니까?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 장 삼십육 절 말씀 보시면 아셀 지파 비누엘의 딸 안나가 나옵니다. 여선지자인데 이 여인은 결혼한 후에 칠 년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남편이 죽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삼십 절 말씀 보니까 팔십사 세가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현재 팔십사 세인지 아니면 과부의 삶을 팔십사 세 산지는 알 수 없겠지만 그 당시 보통 열네 살에 결혼할 때니까 그러니까 스물한 살 정도의 과부가 되었을 것입니다. 스물한 살에. 만일 팔십사 년 동안 과부로 살았다면 백 세가 넘었겠지요. 아마도 현재 나이가 팔십사 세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이 팔십사 세가 되었지만 남편도 잃었지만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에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겼다고 말합니다. 남편을 잃었지만 팔십사 세가 되는 동안에 결국 성전을 떠나지 아니했다. 그리고 주야에 금식하며 기도로 섬겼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멋진 모습이죠. 안나의 모습. 성전을 떠나지 아니했다는 말씀은 항상 성전에 살았다는 말이 아닙니다. 늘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에 늘 참여했다는 것입니다. 늘 예배에 참여했다. 모든 예배에 참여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말씀 아니겠습니까? 우리 모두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할 일이 뭐겠습니까? 예배 드리는 거, 예배. 예배에 늘 참여하는 것. 예? 주일 아침 예배, 주일 저녁 예배, 삼 일 예배, 금요 기도회 참여하는 것이지요.
내 평생 마치는 그날까지 예배의 삶을 살다가 주 앞에 가는 것입니다. 이게 가장 믿음의 사람 아니겠습니까? 예배에 참여했다 늘. 삼십팔 절 말씀 보니까 예루살렘의 구속을 얘기합니다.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리면서 구원의 성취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배는 뭐냐면 메시아의 오심에 대한, 다시 메시아가 오실 것을 믿고 그 약속을 바라보는 신앙과 관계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안나 여인은 메시아의 오심을 보게 되는 은혜를 누리고 감사하게 됐습니다. 우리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전 중심의 삶이 뭐겠습니까? 요한복음 이 장 말씀이니까 성전의 실체는 예수 그리스도 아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모시고 고백하며 사는 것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보시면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뇨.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리라.
아멘. 자, 예수님이 저 계신 곳이 성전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주로 모신 성도의 공동체가 바로 교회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다 교회 공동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을 내 주라고 고백하면서 성도와 함께 예배드리고 서로 교제하고 이런 삶을 사는 것들이 가장 소중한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면서 남은 여생 내 생을 마치는 그날까지 성전 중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 빼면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 예배 빼면 뭐 있겠습니까? 우리가 주님께 보일 게 뭐 있겠습니까? 그러면 항상 성전 중심의 삶을 하나님을 중심해서 모든 것들을 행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이 시편을 썼던 하나님의 백성은 첫째로 자신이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길을 걷고 있음을 얘기합니다. 자신이 죄 가운데 있지 않음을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하나님 좀 판단해 주세요. 판단 좀 변해 주세요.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모든 길이 진리 가운데 내가 걸어왔습니다. 내가 죄 가운데 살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하나님께서 판단해 주기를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 절 말씀 보시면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완전하다 이 말은 구약성경 욥기서 일 장 일 절과 이 장 삼 절 말씀이니까 욥에 대해서 말할 때 욥은 그 당시에 순전했다. 순전하다. 그 말과 동일한 의미입니다. 순전하다. 순전하다. 완전하다.
다시 말하면 자신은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했다고 합니다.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했다. 신앙의 사람들은 어떠한 환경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고 여호와를 의지하는 신앙이 필요합니다. 비록 몸이 아프다 할지라도 여호와를 의지하는 신앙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자신을 판단해 달라는 것이죠. 어떠한 신학자가 말한 것처럼 판단해 달라 요구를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당신의 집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있는지 살펴달라. 그렇게 얘기, 풀어서 얘기했습니다. 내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지 뭐 살펴달라. 자격이 있는지, 내가 구원을 받았는지, 예배에 참여할 자격이 있는지 살펴달라는 것입니다. 예배에 참여할 자, 자격이 있는지. 또 오늘 본 말씀 이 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께서 자신을 살피시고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라고 얘기합니다. 나를 살피시고 나를 시험해라. 이 시험이라는 말은 정련하다 그런 의미예요. 정련하다. 이렇게 해서 자신의 마음을 살펴가지고 자신의 뜻과 양심을 지금 단련해달라, 단련. 그런 것입니다. 일 절 말씀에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다. 이 말은 삼 절에 나오는 주의 진리 중에 행하였다는 것과 서로 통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데 있어가지고 온전했다 그런 뜻입니다. 결국 하나님께 바른 예배를 드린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 주의 진리 중에 행하는 것. 다시 한번 정리한다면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걷는 것이죠. 내 마음대로 걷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발걸음이 한 걸음 한 걸음이 진리 가운데 걷는 것, 말씀 따라서 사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께 바른 예배를 드린 사람의 모습이죠. 항상 진리 가운데 행하는 것이죠. 진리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은 이 말씀을 기억하시며 항상 진리 가운데로 진리의 길로 걸어가시고 말씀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말씀 볼까요? 자, 십일 절 말씀 보시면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구속하시고 긍휼히 여기소서.
아멘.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구속하시고 긍휼히 여기소서 얘기합니다. 계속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온전히 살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자신을 구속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구속, 큰 환난 가운데 자신을 녹여달라는 의미이죠. 계속해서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진리 가운데 행하는 삶을 살겠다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 올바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이러한 삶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바로 예배에 들어오셔서 그냥 한 시간만 앉아있다 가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그건 예배가 아닙니다. 우리의 삶 전부를 요구하십니다. 오늘 끝나고 와서 가정에서도 마찬가지고 삶의 현장에서 한 시간 예배 드릴 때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가 예배의 삶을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삶으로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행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는 두 번째로 주의 진리 중에 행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동행에서는 안 되는 사람들을 말씀합니다.
동행에서는
자, 말씀 사 절 오 절 말씀 보시면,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였사오니 간사한 자와 동행치도 아니하리이다. 내가 행악자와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않게 하리이다.
아멘. 자신이 지금 본문의 기자가 어떠한 사람들과 함께하지 않는가를 잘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했다. 또 간사한 자와 동행, 동행하지도 아니했다. 또 내가 행악자 집회를 미워했다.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했다. 얘기합니다. 허망한 사람과, 이 허망하다는 말은 뭐겠습니까? 무익하다, 그런 말, 무익하다는 것이, 무익하다는 뜻입니다. 무익한 존재로 살고 있는 사람들, 우리 주위에는 참 많지 않습니까? 무익한 존재로 살고 있는 사람이 참 많아요. 예수 믿지 않으면 다 무익한 존재야. 무익한 존재. 이 세상에 대해서는 어떻게 공헌을 하고 뭐 이름이, 이름이 나고 유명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나라 관계에서는 무익한 사람이죠. 무익한 사람. 무익한 존재로 사는 것입니다. 아무런 목적도 없이 의미도 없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저 시간 되면 눈 뜨고 또 밥 먹고 그냥 또 살고 또 하루 지나가고 아무 생각도 없이 사는 거죠. 무익한 존재로. 그런 사람과 같이 아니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로 말씀은 간사한 자와, 간사한 자 뭐겠습니까? 두 개의 얼굴을 가진 사람이 있죠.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인 것입니다. 속에는 아주 악한 생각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과 동행하지 않았습니다. 동행은 뭡니까? 뜻을 나누면서 인생을 함께 살아가는 것인데 그런 길을 가지 않았다고 얘기합니다. 또 행악자는요, 악을 행하는 사람이죠. 이런 사람의 집회에 참여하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행악자들은 하나님께 반역하는, 반역하는 거. 이단에 가서 예배드리지 않는 거죠. 이단에 가서 같이 앉아있지 않는 거. 이단에 가서 이단들 많잖아요. 이단들. 그런 교회 가서 같이 않는 거, 같이 하지 않는 거. 다시 말하면 우상 숭배하는 집단과 같이 하지 않는 것이며 집회에 참여하지 않는 것입니다. 악한 자와 같이 앉지도 아니했습니다. 이런 악인들은, 자, 십 절 말씀 보니까 저희의 손에는 악득함이 있고 그 오른손에는 뇌물이 가득하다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떠한 사람과 함께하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지금 어떠한 사람과 동행하고 있는가, 누구와 같이 길을 걷고 있는가 중요하게 보십니다. 내가 누구와 친하게 지내느냐, 누구와 함께 하느냐. 하나님께서는 바른 예배를 드린 사람들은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무익하지 않고 또 반역적인 사람과 함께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악한 사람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그런 사람과 같이 함께 존재하는 삶을 살고 있지만 그런 자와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길을 같이 걷는 것이 아니라 항상 믿음의 사람과 함께 길을 걷는 것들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단의 공동체에 함께 살지 말고 그리고 철저하게 믿음의 사람과 함께 같이 걸어가면서 뜻을 같이 하면서 나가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럴 때 진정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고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서는 또 말씀합니다. 예배 공동체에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겠습니까? 자, 시편 이십육 편 육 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단에 두루 다니며
자, 예배 공동체에서 해야 할 일이 뭐냐, 뭐겠습니까? 주의 단에 두루 다닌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지 않습니까? 공동체니까 모여있습니다. 예배 공동체 주로 다니면서 뭘 하고 있습니까? 자, 십 절 말씀 보시면
감사의 소리를 들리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이르리이다.
뭐 하고 있습니까? 감사의 소리를 들려준다. 주의 귀한 일들을 모두를 이룰 것이다 말씀합니다. 함께 공동체에 모여서 감사의 소리, 원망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 나를 함께 하셔서 지금까지 살아와서 서로 교제하면서 감사하는 거죠. 감사. 또 주의 모든 귀한 일을 이루는 것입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바른 인식이 있을 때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푼 은혜들을 내가 더 들려주겠다. 다른 사람에게 얘기하겠다. 그런 말이지 않습니까? 또 주의 귀한 일들, 행하신 일들 많지 않습니까? 예를 든다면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종살이할 때 하나님이 그들을 구출하신 것, 애굽에서 열 가지 재앙을 치신 것, 그 다음에 유월절, 무교절, 광야에 나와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 다음에 만나로, 메추라기로 행하신 귀한 것들 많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을 얘기하겠다, 들리겠다, 자랑하겠다, 하나님을 높이겠다, 그런 말이죠. 우리 성도들은 항상 이렇게 모일 때마다 이렇게 하나님이 행하신 것들을 감사하시고 또 그분 행하신 모든 것들을 널리 높이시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구원받은 것, 내가 병 고침 받은 것, 내가 건강한 것, 물질 얻은 것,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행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것들을 서로 얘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높이라고 합니다. 주님을 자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십이 절 말씀 보시면 마지막 절.
내 발이 평탄한 데에 섰사오니 회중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아멘. 내 발이 평탄한 데에 섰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견고한 땅에 서 있습니다. 바로 일 절에 말한 것처럼 요동치 아니함과 영광 있지 않습니까? 견고한 땅에 서 있어가지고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회중에서 여호와를 송축하겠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송축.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높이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에서 회중은 그냥 사람들의 무리가 아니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회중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회중 가운데서 하나님을 송축하겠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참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예배 공동체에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주 이거 중요합니다. 같이 구원받은 백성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성호를 높이 드러내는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송축하는 것입니다. 은혜를 기억하고 깊이 인식하고 그 은혜로부터 나오는 감사의 내용을 말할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예수 믿고 나서 지금까지 은혜 가운데 살아왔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감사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은혜를 감사하는 것입니다. 원망과 불평의 소리로 공동체를 혼란에 빠뜨리지 말고 늘 모일 때마다 받은 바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다시 한번 그 내용들을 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놀랍고 큰 일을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께 지금까지 어떻게 일을 하셨고 어떻게 나를 인도하셨고 어떻게 보호하셨고 장차 어떻게 하실 것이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확실하게 알고 인지하고 생각하고 높이고 기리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 바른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은 이렇게 이런 신앙의 자태가 필요합니다. 이런 모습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한번 시대의 교회를 돌아볼까요? 한번 지금 예배 공동체로 모였을 때 무엇을 하고 있는지 감사가 있습니까? 모일 때마다 감사하는지 아니면 원망하는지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진정으로 하나님을 송축하고 있습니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성도와 또 서로 교제가 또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한국 교회들은 대형 교회를 지향하지 않습니까? 또 대형 교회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얘기 들어보면 그렇습니다. 그냥 큰 교회 가서 조용히 왔다가 가기 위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조용히 왔다가 가기 위해서 큰 교회를 선호한다고 합니다. 조용히 왔다가 뒤에 앉아있다가 조용히 가려고 하는 거지요. 그것도 그래서 늦게 예배 시간 늦게 와가지고 앉아있다가 끝나면 축도 끝나기 전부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이런 분들이 많아요. 많다고. 교회 교회마다.
조용히 왔다 가기 위해서 교회에 참여하면 안 돼. 교회에 참여하면 봉사도 해야지, 헌신도 해야지, 할 일이 많아. 아이, 그러지 말고 뒤에 앉았다 가면 되지 뭘. 이런 분들이 점점 늘어가고 있어요. 교회에 참여하지 않고 와서 앉았다면 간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 사람이 신앙생활 잘하는 것이겠습니까? 교회에 참여하지 않고 그냥 관심도 없고 그냥 와서 나 혼자 앉았다가 예배드리고 가면 된다. 이런 식의 무교회적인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입에서 감사가 나오겠습니까? 행, 행하신 것들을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주를 높일 수 있겠습니까? 높이지 못하지요. 우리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고 우리 성도님들은 항상 모일 때마다 감사하고 행하신 일들을 서로 말하고 성도끼리 서로 주 안에 교제하시면서 하나님을 높이시며 자랑하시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삶을 주님께 주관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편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신 아버지, 항상 우리 모두는 성전 중심의 삶을 살게 하시고 주님을 사랑하며 살게 하시고 주님께 감사하며 살게 하시고 행하신 모든 것들을 사람에게 나타내 보이며 또 주님을 자랑할 수만 있도록 은총으로 함께 해주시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이 예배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날마다 함께 해주시고 우리 모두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이 말씀 붙들고 승리의 예를 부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